아, 아까 그거구나.
그래, 저렇게 해서 먹는 거야.
와.
맛있겠다.
아, 나 잡채.
잡채 좋아.
아니,
아, 러시아
아, 러시아 음식 올렸네.
양고기.
양고기?
아무튼 음식 하시냐고 고생하셨고 우리 현이 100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감사하고.
자, 우리 박수 세 번.
아우, 잘 먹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고생 많았어.
엄마 고생 많았어.
저렇게 하면 또 풀린다.
아, 왜 이렇게 시어머니랑 며느리랑 닮았어?
그죠? 그러니까요.
고맙긴 해니? 나한테?
진짜 고마워. 죽겠어. Спасибо.
나한테?
진짜 고마워. 죽겠어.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뭐라고? 욕한 거 아니지?
Спасибо는 고맙다는 말이에요.
아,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정말 어머니 спасибо.
옛날 코미디에서 보던 반말입니다, 저거.
욕한 거 같은데?
아, 뭐야, 알잖아.
그래, 그렇게 참고 잘 견뎠어. 엄마가 반대했을 때 내내 안 했으면 이런.
내가 그러니까 그때 내가 그래서 엄마 오지 말라 그랬어. 근데 내가 근데 나는 가겠다.
오지 말라 그랬지.
그래도 부모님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그때 그래 자기 데리고 갔는데 엄마가 방에 딱 들어와서 안 나온 거지.
맞아.
나는 경택이를 지극정성으로 내가 진짜 최선을 다해서 키웠는데 어디서 이상한 며느리 외국애라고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어디서 하나 이상한 외국애 뭐 얼굴만 이쁘다고 데리고 와가지고
그치.
왜 자꾸 이상하다고 해요? 저 이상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엄마 생각이 그랬어. 그리고 이쁘다고 얼굴값 한다 그러고 모델이라 그러지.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우리 100일 만에 몰래 혼인신고 해버려가지고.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조금 화나셨어요.
외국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생각을 못한 거지, 엄마가.
시어머니 자리에 앉아서 며느리한테 대접받고 싶은데 막 그러고 다니면
또 있었잖아. 비자 때문에 너랑 혼인신고하는 거 아니냐고.
아, 너 걔 얼굴 이쁘다고 외국에 내가 비자 그런 것 때문에 너 꼬셔가지고 내가 솔직히 그렇게 말했어.
나는 아직도 기억나. 전화해가지고 너 결혼, 너 혼인신고하면 절대 안 돼. 그 비자 받으면 아마 러시아로 다시 가든가. 너 없을 거야.
엄마, 왜 그래?
옆에 도망갈 거야.
야, 아버님은 계속 식사만 하시네.
아버님 진짜 식사만 하셔.
아버지 반대 안 하셨나 봐.
아버님이 배고파셨.
그런 얘기하는 걸 좀 민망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시아버지 역할 지금 잘하고 계시다고.
알고는
말씀을 안 하는 게 좋아. 왜요? 여자들 문제는 여자들끼리 해결해야지. 저 남자 끼면 골치 아파.
그리고 우리가 몇 개월을 안 봤지? 엄마가 이제는 이제 연락하지 마 이랬잖아.
맞아, 나 들었어, 이 얘기를.
연락하지 말라고.
이제 내 아들이니까 따로 살자.
인연 끊고 살자. 그래가지고 진짜 그때는 아우 막 엄마 엄청 많이 울었어. 혼자서 나름 나도 속상해가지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외국 며느리라서 반대를 했었고, 그래서 혼인신고 하면 그냥 인연 끊고 살고 네가 혼인신고를 하든지 말든지 맘대로 하고 살으라고. 그때 애들이 되게 힘들었었어요. 사실은. 조금 막 그때 생각하면 마음은 아프지. 일도 없고 막 그런 상태에서 둘이 산다 그러긴 하지. 그래도 그때 안 보고 싶은 거예요. 그거는 두 번째야 진짜.
근데 어떻게 보면 나 때문에 아들이란 엄마란 앞으로 보지 말자고 하는 순간에 나 때문에 내 책임으로 가족이 깨지는 그런 느낌이었어. 그때 너무 미안했고 내가 뭐 하는 짓이지? 그 엄마 알잖아. 나 시어머니라는 자체도 몰라. 나는 그냥 한국 엄마 생긴 줄 알았는데 근데 엄마가 이렇게 반대하니까 뭔가 꿈 깨지는 느낌도 있고 약간 가족도 깨지는 느낌이고 너무 나도 그때 눈물 났어. 나도 울었어, 엄마.
그 생각만 하면 결혼식 때 엄청 울었잖아. 눈물이 안 날 수가 없었어.
반대 결혼했어.
어머 너무
남편이?
그래.
오열 수준인데?
남편이 엄청 울었어요.
그렇지.
그 모든 그 걱정과 제 마음속에 있던 좀 고민들이 다 이제 풀렸을 때, 다 반대했던 사람들이 이제 결혼식장에 와서 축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오, 눈물이 정말 그때 생각하면 제 인생에서 가장 첫 번째 행복이었을 때, 가장 큰 첫 번째 행복.
고민을 엄청 했구나.
우여곡절 끝에 결혼해서.